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아이린튜브의 아이린.
아이작입니다.
오늘은 놀이동산에 왔어요.
놀이 여기 놀이동산이요. 나고야 항구에 옆에 수족관이 있는데 그 옆에 있는 놀이동산이에요.
여기에 여기에 싸우자 카드 진짜 재밌어요.
아, 싸우자 카드가 뭐죠?
이거 마루마쿠리 마우 마루마쿠리.
아, 한번 보러 갈까요? 그럼 우리 한번 가볼까요?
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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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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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음, 음. 아이린, 우리 놀이동산 빨리 가자. 어, 어,
저, 저 아무것도
어, 어. 자, 아이린, 간만에 누르고 있어야 돼. 아, 이거 사기야.
엉덩이 잡힐 뻔해. 한 번만 더 해볼까? 아,
많이 펐다. 더 해볼래?
떨어진다.
어, 한 번 더 해봐. 우와, 팔찌 펐어. 잘 떨어뜨려야 돼. 떨어뜨리는 게 더 중요해. 잠깐만, 너 또 밀린다. 팔찌가 밀어졌어.
야야야, 잘 떴어. 잘 떨어뜨려야 돼. 다 안에 들어갔을 때
나
잘, 잘. 우와, 너 푸는 건 잘해. 우와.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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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아.
페스티벌 두 개 나왔어요.
어, 좋겠네요.
비아이비야 외계인이에요.
좋겠네요. 여기에요. 그 뒤에 구루리모리 대모험이라고 여기가 정말 재밌어요.
맞아요. 구름이 물이에요. 맞아요.
우리 그럼 한번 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놀이동산이 오면 이 짝만 가요, 알겠죠?
들어 한번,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이제 갑시다.
아, 여기에서 관람차 나오면 좋겠다, 관람차.
아, 진짜?
관람차 내 가야들이요.
어, 엄청 센 애다. 어, 귀여운데 엄청 세네?
어,
원래 귀여운 애들 약한 애들이 많은데.
어.
아이.
はい、じゃあお印させてもらいますね。
어.
はい、じゃあぐるりもりご利用じゅっかいまでになるので、入るときこちらを持ってきてくだ
아, 와카리마시타.
아, 나 한 개 줘.
さい。はい、じゃあ迷路の中によっつ謎ポイントあるので、正解のスタンプを押してください。
이제 도장을 찍는 거야, 이거를. 이거는.
음. 아, 도장 찍은 거야? 아, 오사카에 있는 거랑 조금 다르네.
어, 이제 사진 찍는 거네, 다.
어.
나 유령이 이렇게 하고 있을 거야.
웃긴 표정, 화난 표정, 화, 화난 거, 화난 거. 아이쿠 표정, 아이쿠. 아, 아이작 표정. 이게 아이작이야? 어. 그러면 할머니, 할아버지, 선생님.
안녕.
가자.
이제 도장이, 어, 도장이다.
어, 잠깐만.
얘 맞춰야 돼, 퀴즈를. 어, 저 뒤에는 똑같은 거야. 저 퀴즈를 맞춰야 되는데.
어, 머리 아파. 잠깐만. 여기 친구 누군가가 벽에 맞은편에 카쿠레테 숨어 있어.
응. 콜레트가. 응, 숨어있어.
숨어 있는 것은 누구야?
와, 이건 뭐야?
잠깐만. 이렇게 나오나?
여기 겨울.
응. 보이네.
응. 아, 알았다.
아, 맞아. B야.
어, B인데 여기 카쿠렌보노 나조야. 그러니까 어, B를 여기, 여기다 찍으면 돼.
B. 너 어디야? 너 어디에 찍어야 돼? 아, 나 반대편에서 찍을게. B.
이렇게 하면 정답.
내가 알려줬지? 아, B가 잘 안 돼.
잘 찍어야지.
B가 나왔다. 아, 보여줘. 너 너무 잘 찍었네.
좀 찾아보자.
아, 저기 있다.
어,
아, 이게 또 문제야. 아, 이거는 이런 그림이네.
어. 누군가가 객하오 우측 대이루 객관의 쇼 상태를.
아, 잠깐만, 여기 이게 뭐가 있어? 아, 얘는 이거야.
아, 그런가 보다.
응.
아, 그러네. 이것도, 이거 그러면 이거 물방울 모양이네.
이거 물방울, 물방울. 내가 저기 반대에서.
어.
반대에서 너디에서 찍어야 돼.
같이 해. 잠깐만. 여기.
다 여기.
응.
방울?
나도.
오, 너무 재밌다, 이거. 여기 간단하자, 친구야.
응. 이제 옛날에 일본말을 못했으니까 못 풀었지. 저기 어디냐, 시모노세키에서. 근데 이젠 간단하지. 왜냐면 일본말을 할 줄 아니까.
아, 이거 우리가 아까 저기 잠깐만.
아, 너무 헷갈려. 집이 어딘지 모르겠어.
저 찾아봐야 돼.
응.
어, 저기 있다.
아, 이쪽에도 있네.
아, 여기.
자, 次の次の구루리모리 나카모노 나카테 아서 팡푸킨, 파푸킨 보다 오모이.
아, 여기에 뭐가 있어, 저기. 아, 저기. 아, 저기 뭐가 있어. 이게 뭐야?
파, 제, 저 팜푸킨 저 호박보다 무거운 것은 누굴까나? 팜푸, 어, 오모이.
봐봐, 얘?
응.
세모인가?
응?
응.
응. 무거운 거, 세모.
세모? 아, 세모.
응.
아, 반대편에서 찍어, 어디?
먼저 찍어. 어, 잠깐만. 오모사. 여기.
반대편에서 찍어.
아니야, 나 같이 찍어. 촬영하잖아.
응. 잠깐만.
이제 하나 남았다.
잠깐만. 조심.
어, 알았어.
잠깐만. 어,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숫자다, 이번엔 숫자.
어, 구루리모리 나카마노슨.
아, 저기 봐봐.
아, 아사, 다레가가, 아사, 봐라, 봐라.
아, 얘다, 얘. 봐봐, 얘. 꽁무니가 보이잖아.
아, 그러네.
얘 이 번이다. 이 번.
어, 그러네. 다 이 번이네, 답이.
이거 해보자.
응.
나도 할게.
와, 우리 같이 다 모았어. 이제 한번 나가볼까?
그럴까? 잠깐만. 이거 다 모았나?
응. 나도 그냥
그러네. 응. 나가자.
좋아. 어, 어디로 나가야 돼?
이제 이러면 카드 받는 거야?
잠깐만.
음, 아까 아줌마 저기 있었는데. 이쪽인가?
はい、じゃあボタンを押してしますね。こちらでボタンを押して
보여, 보여주래.
아, 아, そうです。はい。
はい、オーケーですね。じゃあゲームするので、このコインを回すね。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걸로 게임하면 돼.
맞아.
이거 카드 나와.
너 때려야 돼.
で、そっちで遊べので、足元のところにカードが出ます。
하.
구루리 카드 깨
나는 구십.
나도 카드 때네.
자, 해보자.
때네. 때려, 팍 때려야 돼. 때려. 우리 나왔다. 우리야.
나왔어.
나도.
아.
カードプレゼントになります。
자, 또 할까?
좋아.
또 하자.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보지.
어. 가자. 자, 갖고 있어.
응. 가자.
이번에 우리 너무 쉽게 풀다. <laughs> 우리 알고 맞아, 답이 똑같아.
네, 답이 똑같잖아. 응.
우리 이제 어렵다고 하지 말자. 여기! <laughs>
아, 잘 찍어야 돼. 어디다 찍어야 되는데?
여기.
어, 맞아.
친구야, 봐봐. 여기는 물방울이야.
응.
알겠지?
나 글씨 읽을 줄 알아서 네가 설명 안 해줘도 잘 찍어, 나는.
나도.
넌 한쪽에서 찍어. 응. 여, 여기야?
알겠어. 내가 일 등 했어, 너 말고. 내가 알려준 거잖아. 어, 이제 봐.
어, 너무 쉽네.
응, 간다. 세모. 세모는 여기. 아빠 봐봐, 세모 여기야? 여기?
이 글씨가 똑같이 봐봐. 오모사노 나조. 오모사노 나조.
세모 여기.
음, 밑에.
이제 가자.
응.
삼. 삼, 아니, 이, 이야.
이 번이야. 다 가운데 거였네.
맞아. 이제 가자.
성공. 카드가 나왔네. 해봐.
와, 반짝거리는 거다. 아, 반짝거리는 거야.
응. 따라서 이겨라. 어, 쟤, 쟤.
예! 나 이번엔 불.
응. 너 엄청 센 애 아니야? 짠.
아이,
빵. 아까 선물 받은 거 한번 보여줘요, 아이린.
짜잔.
우와, 엄청 귀엽다. 게임에서 받은 거잖아, 우리, 그지?
응, 너가 선물해서.
아이작, 너라고 하면 안 돼.
너잖아. <laughs> 친구잖아, 우리는.
난 친구 아니야.
<laughs> 넌 몇 살인데?
<laughs> 나 나이 엄청 많어.
얼만데?
나 일곱 살.
나도. <laughs> 아, 잠깐만.
너 여섯 살이잖아.
나도, 난 여덟 살이야.
아, 나 아홉 살. <laughs>
아, 야는 열 살.
나 열한 살.
<laughs> 난 열두 살.
<laughs> 자, 그러면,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laughs> 안녕!
안녕.
또!
<laughs>